진짜 눈이 많이 왔어요, 여러분. 뿅뿅뿅. 뿅. 우와, 예쁜 거 많이 들었다. 요한이 1살 때 스타킹 있다. 완성. 와플 먹을 사람.
완전 우리 집에 오겠지?
그걸 신었어. <laughs> 크리스마스 완성. 짜잔. <laughs> 좋은 아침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느 하루에 어느 시점에 보고 계신가요? <laughs> 저는 지금 아침인데 커피 좀 내려가지고 이제 여러분이랑 같이 좀 뭔가 하고 싶어서 이렇게 제 책상에 왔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좀 전에 이제 컴퓨터 일 좀 하다가 그리고서는 이제 여러분이랑 같이 한번 뭘 해보고 싶냐면 제가 겨울에 하고 싶은 버킷리스트를 좀 적고 싶어요. 그래서 항상 제가 계절마다 좀 버킷리스트를 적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 계절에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적는데 가을에는 제가 하고 싶었던 거 적었던 거를 거의 다 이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을에는 제가 여기 A6 사이즈 다이어리에다가 이렇게 정리를 했었는데요. 그때 여러분이랑 같이 버킷리스트를 만들었던 것 같아요. 자, 어디쯤에 했냐면, 여기 리스트 탭에서 이 뒤쪽에 여기에다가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었었죠. 그래서 가을 데코 하는 거 여러분도 보셨고요. 그리고 펌킨 패치 가는 것도 보셨죠. 그리고 가족 사진도 찍었고요. 이제 저희는 스튜디오 이런 건 아니고 저희 집에서 그냥 제가 카메라가 있으니까 찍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랑 그다음 애플 피킹 가서 재밌게 시간 보냈던 거 여러분도 보셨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사고 싶었던 거 머그나 cozy blanket 이런 것도 제가 샀고, 그런데 pumpkin soup은 못 만들어 먹었어요. <laughs> 네, 이거는 제가 못했네요. 그렇지만 그냥 애플파이나 그런 거는 맛있게 만들어 먹었고요. 네, 그래서 거의 다 제가 가을에 하고 싶었던 버킷리스트를 다 거의 다 많이 했어요. 그래서 되게 즐겁고 재미있는 가을이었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겨울 동안 제가 하고 싶은 거를 한번 여기다가 적고 또 재밌게 데코도 좀 해주고 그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이 페이지 제가 프로젝트 페이지 뒤쪽에 저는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냥 정리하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A5 용지들은 이렇게 넓어서 그냥 제가 이렇게 적다 보니까 여기다 홈을 안 내놨네요. 그래도 이걸 해놓으면 굉장히 편해서 그냥 여기 좀 잘라 놓도록 할게요. 이 채널 계속 보셨던 분들은 <laughs> 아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60 다이어리들 이렇게 홈을 내놓고 사용하거든요. 그러면 바로바로 뺄 수 있고 그래서 너무너무 편해요. 그러니까 그게 바로 솔직히 제가 해피 Planner를 좋아했었던 이유긴 한데 이제 그거를 여기 A6 다이어리에 제가 적용을 한 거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보다 보니까 642 스티커북에 이렇게 버킷리스트 스티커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사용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요. 이걸 한번 자, 이렇게 한번 제가 이번 겨울에 하고 싶은 걸 많이 적어봤어요. 대부분이 좀 크리스마스 관련된 게 많긴 하죠. 자, 그래서 뭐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하기, 그리고 눈사람 만들기, 뭐 눈 가지고 아들이랑 놀고 그러는 거 하고 싶고, 또 그러고 나서 핫코코아 또 마시는 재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핫코코아, 그리고 겨울 저희 가족 사진 하나 찍고 싶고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쇼핑이 또 빠질 수 없죠. 그리고 다이어리 또 크리스마스 느낌으로 꾸미는 것도 하고 싶고, 그리고 크리스마스 케이크 만들기, 쿠키 만들기, 또 겨울 뭐 관련된 뭐 재밌는 소설 같은 책 읽기, 그리고 크리스마스 영화 보기 빠질 수 없잖아요. <laughs> 여러분 또 재밌는 영화들 보시는 거 있으신가요? 저 같은 경우는 크리스마스 때는 홈얼론, 예, 나홀로 집에 그걸 꼭 봐야 크리스마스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로맨틱 홀리데이, 예, 그런 것들, 그런 영화들 정말 너무너무 좋은 크리스마스 영화죠. 그래서 이제 그런 거 보는 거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꼭 한 번씩은 제가 크리스마스 전에 보는 것 같아요. 그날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저 여기 미국은 크리스마스 때 집을 마당이나 집이나 이런 곳을 크리스마스 라이트로 많이들 꾸며놔요. 근데 진짜 너무너무 예쁜 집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것도 좀 구경하는 걸 재밌어해요. 그래서 이제 곧 제가 구경하러 갈 때 또 촬영해서 여러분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또 중요한 커피 스테이션을 또 예쁘게 크리스마스 느낌으로 장식을 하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솔직히 요즘에 네일을 잘 안 하고 해도 뭐 집에서 좀 하고 했었었는데 그냥 오랜만에 진짜 크리스마스 네일을 좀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to-do list에 넣었고요. 제 버킷리스트에. 그리고 ornament 구매하기. 예, 그래서 저희가 항상 그 크리스마스 때만 그 전에 저희 가족이 매년마다 크리스마스 ornament를 하나씩 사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그 해의 크리스마스 ornament다 해서 사진도 찍고 이제 그래서 저희가 다 트리에 걸고 이렇게 하는 게 저희 가족의 하나 전통인데 이제 그것도 이번에 또 할 예정이고, 그리고 또 advent calendar, 네, 그래서 advent calendar 매일 하나씩 오픈하는 거 이제 그것도 또 계속 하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이랑 하고 있는 블로그마스까지 이렇게 해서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버킷리스트를 한번 적어봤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 정도 적고 혹시나 뭐 더 생기면 더 또 추가로 여기저기 적어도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 정도면 정말 너무너무 제가 이걸 다 할 수 있다면 너무너무 행복한 겨울이 될 것 같고요. 여기에다가 이제는 또 재밌게 안 꾸밀 수가 없죠. 그래서 한번 꾸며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크리스마스 관련된 스티커들 뭐 486 스티커, 1029 스티커, 738 스티커, 642 스티커 이렇게 다 꺼내봤어요. 여기에 이렇게 예쁜 겨울 느낌 스티커 너무 많이 있고 이것도 예쁘죠? 이런 포일 느낌도 너무 예쁜데, 자, 어떤 걸 해줄까요? 그리고 또 이렇게 라돌체비타 이런 엽서들 이런 카드도 너무 예뻐서 요걸로 벽 장식 나중에 바꿔줘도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거 아니면은 이제 이런 거 다이어리 이렇게 넣어서 꾸며도 참 예쁘거든요. 그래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그리고 여기 이제 스티커들도 좀 있는데 요 스티커들도 한번 같이 사용해주고 싶어요. 이거 보니까 선물 포장하는 거, 네, 이것도 꼭 해야 되고, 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하나의 액티비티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겨울에. 그래서 요 스티커도 하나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재밌게 꾸며봤어요. 진짜 스티커 여기저기 막 붙이면서 너무 예쁘고 재밌었는데요. <laughs> 이거를 여기 다시 이렇게 껴줄게요. 아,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번 겨울 동안 이 리스트를 보면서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하나씩 한번 해봐야겠어요. 너무 재밌는 겨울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떤 겨울 버킷리스트 가지고 계신가요? 아래 글에 같이 공유도 해주세요. 이번 블로그마스 같이 해주셔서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진짜 재밌는 영상 제가 최대한 많이 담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해피 블로그마스! <laughs> 우와, 눈이 엄청 많이 왔어요, 여러분. 자, 여기도 볼까요? 우와, 눈이 엄청 많이 왔어요. 우와, 아, 눈 오는 것 좀 봐. 함박눈. 아, 이렇게 많이 왔어? 눈이? 세상에. 우와.
엄마, 우리 공 막 이치하고 막 던지고 그렇죠.
<laughs> 우와, 눈이 엄청 많이 왔다, 그치?
맞아. 우와, 엄청 많이 온다.
우와.
와, 하늘 엄청 많다.
엄마, 눈도 하나님이 만든 거야?
어, 맞아. <laughs>
저기 playground는 가양 눈이 내리고 여기는 막 큰 눈이 내리네.
가랑눈도 알아. <laughs> 와, 진짜 눈이 많이 왔어요, 여러분. 지금 오고 있어요. 한국도 눈이 많이 왔다던데. 연아.
맞아, 엊그저께 엄청 많이 왔대, 할머니 말로는.
아, 그래? 연아, 눈 세상이 됐다, 눈 세상. 그지?
Bunny다, bunny.
Bunny? Where is Bunny?
지나갔어.
<gasps> 이렇게 눈이 많은데 bunny가 있었어?
저기 섰다가 달려갔어.
어, 그랬어. 아이고. <laughs>
눈 덩어리.
야, 덩어리로 왔어요. 지금 오고 있나요?
네.
와, 너무 예쁘네요. 근데 카메라에는 그렇게 예쁘게 잘 안 보여요. 아쉽다. 어느 동물이 지나갔을까? 발자국이 있네. 뿅뿅뿅 토끼겠지? <laughs> 와, 진짜 많이 온다. 그지?
아.
<laughs> 아침은 아보카도 계란 샌드위치. 맛있나요? 아보카도 계란 샌드위치 맛있나요?
네.
<laughs> 눈 보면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지 않아?
응.
<laughs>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오늘 크리스마스 장식을 하나요?
네, 크리스마스 트리.
예예! 오늘은 가을을 다 크리스마스로 바꾸자.
가야지.
여기에 있는 것도 바꾸고, 여기도 바꾸고, 여기도 바꾸고, 저기도 바꾸고, 다 바꿀 거예요. 재밌겠다. 그것도 여기 넣어주세요. 가을 용품들 다 정리 먼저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정리해야죠. 그죠? 빼볼까요? 고마워요. <laughs> 슝 이렇게 꼽아 놔주세요. 다음에 또 쓰게. <laughs> 잘했어. 자, 이제 여기도 엄마가 정리해 볼게요. 바이바이 가을 장식들. 슝. <laughs> 그것도 네가 치우는 거야? <laughs> 고마워.
이거 어디다 둘까?
그래, 그건 안방에 엄마 갖다 놓을게. 자, 이제 여기 액자 사진을 바꿔볼게요. 올해는 펌킨, 겨울에는 눈. <laughs> 예뻐요, 하나 이것도?
아, 다 예뻐.
어, 이쁘지? 다 예뻐? 네, 가을 데코 치우고서 이제 겨울 데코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에요. 오에요.
오레오 먹으면서 좀 쉴게요. 오레오랑 뭐가 잘 어울리나요?
우유, 우유니 우유.
<laughs>
트레이더조 우유야.
어제 트레이더 조에서 사온 아몬드 쿠키랑 커피 엄마는 먹고 조금 쉬면서 쉬고 그리고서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겠습니다. 자, 이제 또 달달한 스낵을 먹었으니 다시 해볼까요?
네.
아빠가 이렇게 다 꺼내놨지?
아빠, 근데 어떻게 이거 세 박스 동시에 할 수 있어?
<laughs> 이렇게 많이 전부 다 크리스마스야. 진짜 많다, 요한아, 그지? 그리고 저기 담요 같은 것들도 있고요. 자, 그러면 크리스마스 데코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신나나요? <laughs> 액자 완성. 이제 요것도 꼽아줄게요.
많아, 할 게 많아.
장식. 오케이, 끝.
끝.
끝. <laughs> 자, 크리스마스 트리도 일단 설치 완료. 여기다가 조금 벌리고 그리고서 데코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뭉쳐져 있으면 요 위로, 밑으로, 옆으로 이렇게 벌려줘야 예쁘게 됩니다.
예.
<laughs> 예, 크리스마스 박스 오픈. 이거 엄마가 좋아하는 키친타월.
엄마 썰매도 있다. 썰매,
그래, 볼 수 있었잖아. 다시 보니까 너무 반갑다, 그지?
캐릭터.
우와, 예쁜 거 많이 들었다. 이렇게 예쁜 게 들었어. 여기 예쁜 거 많다. 요하나, 저거 런던에서 사온 것도 있다.
이거 만든 것도 있다.
만든 것도 있어? 어디?
페인트.
아, 맞다. 이거 요한이랑 엄마랑 만든 거지. 페인트 했지. 예쁘다. 아, 우리 아들 제일 좋아하는 ornament 뭔가요?
써니.
써니. 아, 예쁘다. <laughs> 아?
이거 이렇게 걸으니까 예쁘지 않아?
아, 너무 예쁘다.
자, 일단 여기 트리 전부 다 플립했습니다. 다 켰고 그 다음에 아들이 열심히 다 꾸며놨어요. 이렇게 재밌는 것도 많네요. 이거는 저희 보스턴 여행 갔을 때 받은 거. 다 추억이 있어, 그지 않아?
응.
<laughs> 이거는 요한이 예전에 advent calendar 오픈한 거. 이거 누가 이렇게 한 거예요?
내가 나랑 엄마.
요한이가 페인트한 거. 맞아.
나랑 엄마.
예쁘다. 아, 그거 호주에서 산 거.
뭐라고?
호주.
호주? 하유 자는데?
<laughs> 맞아.
하유가?
그것도 달아주세요. 호주 거. 아, 요한이 1살 때 산 거 엄마가. 그리고 이거는 호주에서 엄마 사온 거. ornament마다 다 추억이 있어서 너무너무 재밌어요.
내가 이런 걸 다 한 거야.
<gasps> Letterbox 났어? Santa's letterbox. 이거 누가 준 거야?
이거 낸시.
이거 작년에 낸시가 주신 거다. 그치? 자, 이 박스에는 뭐가 들었나? 아, 여하나 카운트다운 하는 거 여기 들었다. 크리스마스 카운트다운. 그리고 wreath들. 아, 그거 저쪽에 우리 입구에다 걸까?
그래 좋아. 아,
<laughs> 예! 크리스마스 카운트다운. 1일부터 25일까지. 내일이 1일. 자, 여기도 바꿀까요? Pumpkin bye bye. <laughs> 고양이가 제일 이뻐? 응. 걔가 제일 이뻐? <laughs> 음악 들으면서 크리스마스 트리 데코하기. <laughs> 자, 여기도 wreath를 걸어줄게요. 완성! 예쁘다.
계단 때문에 그런 거야, 계단.
여기도 wreath. 볼게요. 예예. 맞아, 그것도 해야지. <laughs> 야, 여기도 예쁜 장식 많네요.
예, 네가 그거 해줄 거야? 아, 그래, 고마워요. 거기다가 autumn이랑 바꿔볼까? 응, 가을 했던 거 떼고 산타로 바꾸자.
아니면
우와, 그렇게 예쁜 ornament도 있었지? 우와, 이거 엄마 결혼하고 첫 ornament였다. 예쁘지?
엄마 생일 선물 받은 거야?
아니, 우리가 1년에 한 번씩 무조건 ornament 샀는데 그때 그걸로 한 거야. 예, 벨도 있고, 스타킹 있다, 스타킹. <gasps> 이거 엄마 좋아하는 nutcracker ornament. 자, 여기 봉지에 이렇게 또 작은 크리스마스 트리가 많습니다. 이거를 또 꾸며줄게요. 잘 되고 있어요, 아들?
응.
우와, 이렇게 많이 했어? 산타 할아버지다. <laughs> 완성! 아, 예쁘다. 잘했어요, 아니?
응.
<laughs> 옆집은 눈사람 만들고 있네요. 멋지겠다. 점심 먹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래도 많이 했죠? <laughs> 이제 여기 삭스 걸고 그다음에 여기 정리할 거 조금 데코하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요나, 이게 뭐야?
이거 도넛 만들기.
우와, 재밌겠다. 오픈해보자.
그래.
오픈 좀 도와주세요.
요즘. 아. 와.
우와,
응? 와.
조그만 미니 도너츠를 만들어보자.
야.
우와, 도너츠 만들기 산타 모형이야.
그래.
예쁘다. 그림은 산타네.
그래.
<laughs>
그치. 우와.
얼마나 조그만 도너츠일까? 오, 맛있겠다. 미니 도너츠.
세. 우와.
한 번에 3개 만들 수 있어?
한 번에 세 개.
우와. 오픈할까?
응.
오픈. <gasps> 우와, 맛있겠다.
우와.
도너츠. Very hot. Oops. <laughs> 우와, 반죽을 넣어주세요.
조금 더 가야겠다.
도너츠 구멍에 딱 넣어주세요. 아이고, <laughs> 많이 했네. 뚜껑 닫고 하트에도 넣어주세요.
아니네. 미안. 아, 이거 너무 조금인가 보다.
그건 많이 해도 돼. 맛있겠다.
벌써 다 둘.
응, smells good. 맛있어? <laughs> 그리고 블루베리. 와플 먹을 사람. 크리스마스 같네 벌써, 요하나? 크리스마스야? 벌써 크리스마스야.
오늘
<laughs> Cheers.
당연하지.
나부터 디저트 와인. <laughs> 점심 먹고 또 다시 크리스마스 데코 시작. 하루 종일 걸리네요. <laughs>
산타도 우리 집에 오겠지?
그럼 당연하지. 이렇게 데코를 열심히 했는데 안 오실 리가 있나. 그치? 예예. 우와, 예쁘다. 아, 연이가 고른 거야. <laughs> 그게 뭐야? <laughs> 그게 진짜 양말이야. <laughs> 그걸 신었어. <laughs> Funny boy.
I have two
<laughs> 자, 이제 저기 화분에다가 이걸 꼽아서 겨울 화분으로 바꿔볼게요. 따라 이렇게 나뭇잎 몇 개만으로 겨울 느낌으로 바꿔봤어요. 자, 이거 뭘 그렇게 적은 거예요?
Super Wings Big Jet.
아, 그거 가지고 싶다고 적은 거예요? 와, 세상에. 산타 할아버지가 사줄까요?
네.
아, 완성! 연아, 멋있어? <laughs> 크리스마스 완성! 더 조금 손은 보긴 해야 되지만.
저게 더 맛있었어. 네 생각에 만들었다.
예.
둘 다.
둘 다.
애플파이. Thanksgiving feast. 맛있겠다, 요하나.
예!
예.
엄마, 이거 엄청 맛있지 않아?
<laughs> 맛있어?
응.
치즈. <laughs> 짜잔. <laughs>
아,
<laughs> 아, <laughs> 아, 해야 되는 거야?
하세요. 응. 아빠도 아 하세요.
<laughs>
호가 아니고요.
예. 넌 아 해야 맛있는 거야?
응.
그렇구나. 알려줘서 고마워.